안녕하세요, 이준호입니다. 오늘은 이제 북빅뱅, <laughs> 이 발음이 생각보다 하기 힘드네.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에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그 시뮬레이터. 우리가 왜 우리를 시뮬레이터라고 생각해 볼까? 그냥 뭐 이 세상의 경이로움을 느껴보기 위해서 그냥 가짜로 시뮬레이터라고 느껴보는 게 아니라 진짜 우리가 시뮬레이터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무슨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뭐냐면 제가 그 시뮬레이션 게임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런데 잘 안 하게 돼요. 이상하게. <laughs> 뭐냐면 시뮬레이션 게임을 하면 좋아는 하는데 뭐냐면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 1년에 한두 번밖에 안 해요. 사실 제가 게임을. 이게 하다 보면 재미가 없어. 한 2, 3일 정도밖에 안 하게 돼요. 하다 보면 그냥 보는 거잖아요. 제가 그 안에 가서 체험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보는 거니까 그냥 하늘에서 이걸 보는 거예요. 그럼 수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막 건물이 세워지고 그냥 그 정도인데, 그것도 어차피 다 패턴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거 다 그냥 뭐 건물 지어질 거 다 지어지고 그 단계가 올라가서 이제 미래 세계가 만들어지면 미래 세계 건물까지 다 올라가면 그냥 끝나는 거야. 더 뭐 새로울 게 없어. 재미가 없어요, 사실은. 그나마 이제 재미가 있는 게 심즈는 그래도 조금 난데, 좀 또 심즈는 조금 이제 재미가 없는 게 약간 스케일이 작아요. 근데 그래도 심즈는 체험을 할 수가 있어요. 사람하고 가서 말도 할 수 있고, 말할 때도 뭐 한 두세 가지 중에서 하나 선택해서 말도 할 수 있고, 뭐 이런저런 활동도 해요. 뭐 집안에서 자기가 뭐 볼일도 보고, 뭐 요리도 하고, 뭐, 예? 뭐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하고 애도 낳고 막 그런다고요. 근데 그래도 그것도 사실 하다 보면 패턴이 다 있고, 그것도 어차피 또 지켜보는 거니까, 모니터 바깥에서 지켜보는 거니까 재미가 그렇게 사실 없어요. 그래서 관심은 있고 어떤 더 좋은 시뮬레이션 게임이 나오나 그게 궁금해서 살펴는 보지만 또 잘 안 하게 돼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심시티라는 게임이라고 한다면 그 안에 들어가서 게임을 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정말 실감나게. 그러면 그 게임을 만들만 하죠. <laughs> 내가 그 안에 들어가서 진짜 그 아파트 안에서 살 수 있고 그 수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어. 그리고 내가 진짜 일을 해. 그래가지고 막 돈도 벌어. 그 돈도 쓸 수 있어. 예.
물론 막 아껴 쓰기도 해야 되고 내가 쓰고 싶은 게 있는데 아, 저걸 사고 싶은데 돈이 모자라. 그래서 막 고민하면서 어쨌든 그걸 써야 되고 물건을 사야 되고. 근데 또 그렇게 산 물건은 더 또 좋아요. <laughs> 아끼고 아끼고 아껴가지고 간신히 산 물건. 예. 아, 이 물건 사고 싶은데 막 좀 눈치 보다가 아, 눈치 보여. <laughs> 막 그래가지고 막 참고 참고 참다가 이제 사는 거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렇게 사면 진짜 그게 더 좋잖아요. 우리가 게임에서 해보면 알지만 그 치트키 써가지고 막 무한하게 돈을 막 만들어가지고 쓸 수도 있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그러면 막 뭐 사는 재미가 있고 뭐 건물도 막 그래가지고 무한하게 만들 수 있는데 그게 또 하다 보면 재밌는 게 아니에요. 그 제한이 있는 게 차라리 더 재밌어요. 그래야 뭔가 좀 이렇게 고민도 하고 뭐 어떤 뭐 아이템을 얻으면 재미가 있지. 무한하게 그냥 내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 재미없거든요. 진짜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그 무한 치트키 이런 거 잘 안 쓰죠. 그래서 내가 이 체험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이 시뮬레이션 게임을 진짜 만들 만한 그런 보람이 있고 만들만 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시뮬레이터일 수도 있다. 우리가 체험을 실제로 하고 있으니까. 내가 진짜 시뮬레이터 입장이라면 절대 저 하늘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려고 이 엄청난 세계를 만들진 않을 거다. 내가 가서 체험을 할 수 있다면 모를까. 그렇다는 거죠. <laughs> 사실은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사실 또 우리가 태어난 것도 예전에 이거 비슷한 말씀도 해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사실 누릴 수 있는 게 되게 많거든요. 지금 우리가 이 시대에 뭔가 태어나서 이 모든 걸 할 수 있다. 자동차도 운전하고 비행기도 타고 여행도 가고 막 이것저것 가서 막 다 먹기도 하고, 여행지 가면 또 먹는 게 맛이죠. 또 수많은 사람들을 가서 또 만나고 이런 게 옛날엔 불가능했잖아요. 제가 오늘도 학교에서 아이들한테 얘기를 해줬었는데, 옛날 이야기예요. 조선시대 때 있었던 <laughs> 일인데, 그 조선시대 때 제주도에서 제일 부자였던 사람이 있어요. 그 김만덕이라고, 상인인데, 거상인데, 이게 또 말씀드리자면 이야기가 조금 긴데, 그냥 말씀드릴게요. <laughs> 그 김만덕이 이제 제주도에 흉년이 들은 거예요. 그래서 막 사람들이 다 굶어 죽어요, 막. 그래서 이제 그 임금님이 사람들을 살리려고 그 쌀을 모아다가 보냈어요. 배에 실어가지고 이제 보냈는데, 하필이면 폭풍이 몰아닥쳐가지고 배가 침몰을 해버린 거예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요? 제주도 사람들 어떻게 이제 굶어 죽게 생긴 거죠. 그래서 김만덕이 어떻게 했냐면 자기 재산을 다 털어가지고 자기 돈으로 쌀을 사서 배에 실어갖고 제주도 사람들을 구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임금님이 아마 정조 임금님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김만덕을 서울로 불렀어요. 한양으로. 그래가지고 소원이 뭐냐? 진짜 훌륭한 사람이라고 내가 알고 있는데 정말 훌륭한 일을 했다. 잘했다. 내 소원 하나 들어주겠다. 그랬다고 했대요. 그래서 김만덕이 소원을 뭘 말했냐면 금강산인가? 설악산인가? 하여튼 그 강원도에 아마 금강산일 거야 아마. 거기를 내가 한번 구경을 해보고 싶다라고. 그게 소원이었대요. <laughs> 제주도에 제일 가는 부자인데 설악산 금강산을 못 가는 거예요. 이동하기가 힘드니까. 어떻게 거기 가겠어요. 배 타고 잘못 가다 뭐 뒤집혀서 죽을 수도 있고. 함부로 이동하기가 힘들었나 봐요. 그렇게 부자였어도. 또 여자 신분 여자였으니까 그 김만덕이라는 사람이 더 또 돌아다니기가 쉽지 않았겠죠. 그래서 그 아마 임금님이 소원을 들어줘가지고 그 설악산 금강산을 구경했다. 그런 이야기를 제가 해줬었는데. 그러니까 하여튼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존재할 수 있다는 거, 그것만 하더라도 이거 뭔가 대단한 거예요. 조선시대 때는 굳이 우리가 존재할 필요가 없어. 어디 돌아다니기도 힘들고, 물론 거기서도 무한의 세계를 막 발견할 수 있지만, 하지만 그때는 이런 뭐랄까 이 어떤 뭐랄까 이 시뮬레이션 게임이라는 걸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개념을. 조선시대 때 시뮬레이션 게임이라는 걸 어떻게 우리가 생각해서 우리가 아 내가 시뮬레이터야 하면서 이 세상을 어떻게 보겠어요. 못 보죠. 컴퓨터나 이런 게 없는데 그런 개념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개념이 있다 하더라도 뭘 볼 수도 없고 어디 갈 수도 없고 잘. 물론 자기 주변에서 무한한 세계를 보면서 살 수도 있지만 또 굶어 죽기도 쉽고 병 걸려 죽기도 쉽고 전쟁 나서 또 거기 끌려가서 죽기도 쉽고 얼마나 좀 평균 수명도 짧고. 근데 지금 태어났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시뮬레이터로서의 삶을 누리기가 딱 좋은 거죠, 지금이. 물론 이제 뭐 미래 세계 가면 더 좋을 수도 있겠죠. 근데 하여튼 지금 세계가 과거에 비해 불과 몇십 년 전에 비해서도 훨씬 더 시뮬레이터 입장에서 체험해 볼 만한 세계다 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우리가 의식이라는 게, 우리가 의식이 있어야 이 세상을 체험을 할 수가 있잖아요. 경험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의식이라는 게 과학적으로는 미스테리예요. 이 세계를 경험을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이 물질적인 세계관에서 볼 때는 그냥 물질들이 자기들의 어떤 그 물리적 법칙에 의해서 그냥 움직이면 되는 거지, 뭐 이 세계를 보고 느끼고 하는 그런 걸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무의식이어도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세계는 물리적인 법칙에 의해서 돌아가는 거지 왜 이걸 경험을 해야 돼? 우리가 컴퓨터에서 시뮬레이션 게임이 돌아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그걸 모니터 밖에서 누가 그걸 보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시뮬레이션 게임이 돌아가요? 아니잖아요. 그냥 시뮬레이션 게임은 자기들의 그 프로그래밍된 법칙에 의해서 돌아가면 되는 거예요. 다른 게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걸 보는 관찰자가 있을 필요가 없어요. 뭐 정 있으면 엔터키나 눌러가지고 게임을 실행시키는 사람만 있으면 될 뿐이지, 그 다음부터 돌아갈 때는 뭐 아무런 그런 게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엔 의식이 존재해. 그리고 왜 의식이 존재해야 되는지, 의식이 어떻게 존재하는지도 몰라요. 사실 과학적으로는 전혀 몰라. 상상도 못해요. 물론 뭐 뇌 과학적인 부분에서는 뭐 어떤 뇌세포의 어떤 부분을 뭐 건드리면 뭐 의식이 꺼질 수도 있고 켜지기도 하고, 뭐 뇌세포의 어떤 부분이랑 의식이랑 연결돼 있다라는 거를 이제 뭐 연구해서 알아내기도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뇌 의식이, 그럼 뭐 세포를 건드리면 의식이 반드시 생겨나야 돼? 왜 생겨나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어떤 작용에 의해서 의식작용이 일어나는 그 과정만 알 뿐이지 왜 거기서 의식이 생겨나는지는 전혀 모른다는 거죠. 그 신기하죠. 근데 의식이 존재해. 우리가 의식이 존재하니까 이 세상을 다 느끼고 경험하는 거잖아요. 지금 제 앞에도 사실 이제 초록색 예쁜 등이 있는데, 이 등을, 이런 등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등이에요. 이런 등이 있는데 되게 예쁜 초록색이죠. 이게 뱅커스 스탠드인가 뭔가 하여튼 그래요. 근데 이 초록색의 불빛이 과학적으로는 사실은 어떻게 존재한다고 뭐 표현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과학적으로 이 초록색의 빛은 그냥 어떤 종류, 어떤 수의 파동일 뿐이에요. 빛의 파동일 뿐이지 이게 초록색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파동이에요. 하나의 파동. 빛의 파동일 뿐이지 아무런 색깔하고는 관련이 없어요. 그냥 색깔은 임의적인 거예요.
왜 이게 초록색이어야 되나? 아무도 그거를 과학자들이 얘기해 줄 수 없어요. 왜 빨간색이어야 되지? 그건 임의적인 거예요. 그게 빨간색으로 보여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이 세상은 그냥 원자와 파동? 뭐 이런 것들이에요. 걔네들은 검정색도 아니고 흰색도 아니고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그냥 하나의 진짜 입자죠. 입자. 점들. 그리고 뭔가 어떤 출렁임들일 뿐이지 아무것도 아니에요. 초록색도 아니고 어떤 보드라운 느낌도 아니고 슬픔도 아니고 감동도 아니고 즐거움도 아니고 진짜 아무것도 아니죠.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모니터, 그러니까 컴퓨터 속에서 얘가 프로그램이 막 돌아가고 있어요. 그 시뮬레이션 게임이 막 돌아가고 있어. 근데 그걸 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laughs> 그럼 그게 뭘까요? 이제 모니터도 만약에 꺼놨다고, 아니, 모니터를 켜놔도 사실은 상관없지만 모니터를 그냥 꺼놓고 컴퓨터 안에서 뭐가 돌아가고 있는데 그거 아무도 보는 사람도 없고 신경 쓰는 사람도 없다고 생각해보세요. 엄청난 시뮬레이션 게임이 돌아가고 있지만 그럼 뭐겠어요? 그거 그냥 0과 1의 그 어떤 조합들이고 그냥 0과 1들 디지털 부호들이 막 처리되는 것 뿐이지, 그게 무슨 심시티의 건물이고 아파트고 사람이고 뭐 자동차가 움직이고 말고 뭐 이런 걸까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건 사람이 봐야 그렇게 보이는 거지 그냥 디지털 부호에 불과한 거예요. 사실은 사람이 안 보면, 그 의식이 그걸 보지 않는 이상. 모니터를 켜놨다 하더라도 모니터에서 나오는 빛은 그냥 하나의 파동들일 뿐이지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 색깔이고 뭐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소리도 그래요. 소리도 그냥 공기의 파동일 뿐이지 그게 무슨 막 뭐 음악, 아름다운 음악이고 뭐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어떤 흔들림일 뿐이에요. 우리의 시신경의 흔들림일 뿐이지 그게 무슨 음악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이 세상에 의식이 존재함으로써 그 모든 게 다 존재하게 되는 거죠. 색깔, 음악, 냄새, 맛, 이 모든 게 다 의식이 존재함으로써 세상이 존재하는 거예요. 우리가 시뮬레이션 게임을 봐줌으로써 시뮬레이션 게임의 모든 게 존재하듯이 컴퓨터 속에서 돌아가봐야, 아무리 돌아가봐야 그 0과 1의 디지털 신호의 처리일 뿐이지 사람이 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듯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경험하고 싶어하는 시뮬레이터가 아닐까라는 <laughs> 생각을 해봤습니다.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이 세상을 경험하지 않으면 시뮬레이터로서 이 세상을 만든 의미가 없다. 재미가 없다. <laughs> 제 입장에서 그랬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봐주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다. 이 세상은. 누군가 의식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이상 이 세상은 그냥 물질적인 세상만으로는 사실상 그냥 사실 존재하지 않는 거나 마찬가지다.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은 의식이, 그러니까 시뮬레이터의 의식이 존재함으로써 존재하는 거다. 만들어진다. 세상이. 의미를 가진다. 라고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좀 더, 아, 내가 시뮬레이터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지 않게 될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떠세요? <laughs> 그럼 세상을 시뮬레이터 입장에서 바라볼 수 있으실까요? 네. 네. 뭐 항상 그럴 수는 없겠지만 어쩌다 한두 번이라도 그렇게 바라보시면 정말 세상이 다르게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재미난 얘기로 한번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아, 잠깐만요. 이거 하나 또 보여드릴까요? 제가 요새 또 냄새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아로마 오일을 하나 샀어요. <laughs> 근데 이 냄새가 진짜 좋아요. 와, 이 냄새를 맡으면서 야, 내가 세상을 만든 보람이 있구나. 내가 시뮬레이터 입장에서 <laughs> 진짜 내가 이 말을 하니까 왠지 무슨 사이비 교주 같네. <laughs> 네, 그렇게 상상을 하고 이 냄새를 맡으니까, 내가 시뮬레이터가 됐다고 생각하고 이 냄새를 맡으니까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무슨 향기냐면은 베르가못이에요. 아, 이거 가만있어. 이거 시트로넬라네. 가만있어. 아, 베르가못. 이거다, 이거. 제가 몇 개를 샀는데 이거 베르가못이에요. 베르가못 아로마 오일인데, 와, 이 냄새가 진짜 좋아요. 이게 되게 상쾌한 레몬 향기거든요. 이 향기를 한번 전해드리고 싶은데 이건 어떻게, 아, 이건 뭐 맡아봐야 압니다. 진짜 진짜 상쾌해요. 아, 어우, 너무 좋아요. <laughs> 야, 진짜 이럴 수가 있네. 이 베르가못 향기 강추해드립니다. 이 시뮬레이터로서 경험할 수 있는 향기 중에서 정말 최고의 향기 중에 하나가 아닐까. 물론 또 다른 좋은 향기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것도 제가 한번 또 찾아볼게요. 이런 향기도 한번 경험해 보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뮬레이터 입장에서. 그냥 맡아도 좋긴 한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